강문경, 무대 위와 그 너머의 진정성 있는 이야기. 조명 아래에서 반짝이며 무대 위에서 감미로운 음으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수 강문경. 그의 이름을 들으면 누구나 화려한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모습을 떠올리며 그의 노래에 빠져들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강문경은 과연 그가 전부일까요? 누구나 알고 있는 무대 위의 강문경이 아닌 그보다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가 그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감성과 실력을 자랑하며 시대의 흐름을 바꾸고 있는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는 강문경의 진짜 이야기, 그가 무대 뒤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자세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강문경은 단순한 신흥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를 넘어 전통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팬덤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대중성과 음악성 모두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감동을 주고 사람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강문경의 무대는 언제나 흥겨운 에너지와 진심이 담겨 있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러나 그가 쌓아온 성공의 이면에는 단순한 인기나 화려함 이상의 것들이 숨어 있습니다. 강문경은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키워가며 그 깊은 이야기를 무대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진짜 이야기는 바로 무대 밖에서 시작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키워온 그는 그 열정을 실현하기 위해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견뎌냈습니다. 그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그 과정에서 겪은 수많은 역경을 돌이켜보면 지금의 강문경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강문경의 음악적 뿌리는 전통 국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판소리에 매료되어 그 길을 가고자 했습니다. 국악을 전공하던 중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가고자 하는 갈망이 커졌고 결국 전통 판소리에서 대중음악, 특히 트로트로의 전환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었으며 그는 그 결정을 통해 새로운 장르로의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트로트 경연대회에 참가한 그는 자신의 감성과 실력을 발휘하며 그를 둘러싼 장르의 경계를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전통에서 대중으로의 전환은 그에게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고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뛰어난 성과를 올리게 된 이유는 그의 음악적 뿌리에서 비롯된 진지함과 진정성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만들어낸 트로트는 단순한 대중음악에 그치지 않고 감동적인 이야기와 깊이 있는 음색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트로트 경연에서 우승을 차지한 후 강문경은 받은 상금을 단 한 푼도 자신을 위해 쓰지 않고 모두 스승님께 전달했습니다. 그의 이 행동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돈보다 은혜가 더 크다는 그의 생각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실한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과 달리 실제로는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강문경은 항상 자신의 진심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는 말보다 행동으로 사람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하며 팬들과의 교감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의 인간적인 면모는 많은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가 왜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강문경은 무대에서만 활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골프와 낚시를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의 여가 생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친근한 반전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낚시 사진은 그의 소탈한 일상을 그대로 담아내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소탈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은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그를 더욱 가까운 존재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왕전에 도전했을 때 심사위원의 한마디에 북받쳐 흘린 눈물은 강문경의 열정과 진심을 고스란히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그의 눈물은 단지 감동적인 장면을 넘어서 그가 얼마나 진지하고 간절하게 음악에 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가왕전에 도전한 이유는 단순히 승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과 팬들에 대한 진심이 담긴 표현이었습니다. 강문경의 성공은 단지 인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성공한 가수이자 자신의 자산을 철저히 관리하는 능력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방송 및 행사 출연료는 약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에 달하며 이를 연간으로 환산하면 약 십오억 원 이상의 수입이 예상됩니다. 또한 서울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고급 단독주택과 오십오억 원 상당의 부동산, 최첨단 장비로 완비된 개인 연습실과 홈스튜디오까지 갖추고 있는 그는 자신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자산 관리에서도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국계 전문가들은 강문경의 총자산을 최소 백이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는 현재 활동 중인 트로트 가수들 가운데에서도 손에 꼽히는 수준입니다. 그는 단지 부를 쫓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욱 확장하고자 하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명의 예술가이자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트로트 박물관을 구상 중입니다. 이 박물관은 단순한 전시 공간을 넘어 후배들을 위한 교육 공간과 체험형 음향시설, 그리고 공연과 연구가 함께 이루어지는 복합문화센터로서 트로트의 가치를 보존하고 확산시키기 위한 꿈의 공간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역사와 가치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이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진지한 음악 철학과 후배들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 사업입니다. 강문경은 트로트를 한류의 일부로 확장시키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다국어 음반 제작, 해외 팬들과의 교류, 그리고 트로트의 세계화 프로젝트를 준비 중입니다. 트로트도 충분히 세계인의 감성을 울릴 수 있다는 그의 믿음은 한국 음악이 글로벌 시장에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 미래를 이끌어가는 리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강문경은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팬들과 마주합니다. 이번 전국 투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해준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의 무대입니다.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 대구, 광주, 인천, 전주, 대전까지 총 여덟 개 도시를 돌며 그의 목소리는 전국 방방곡곡을 따뜻하게 울릴 예정입니다. 이번 투어는 단순히 노래 공연을 넘어서 팬들과의 교감을 강조한 공연으로 기획되었습니다. 팬들의 응원봉을 활용한 팬들의 물결, 꺾기 창법이 절정 순간마다 터지는 환호와 함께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강문경은 이번 공연에서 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보여주고자 합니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이제 단지 그가 이룬 성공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그가 보여주는 진심, 그의 음악에 담긴 열정, 그리고 그의 꿈과 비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강문경의 모습과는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특별한 순간들이 지금부터 매우 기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스마일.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